그럼 간단하게 제가 또 하나의 데모를 만들어 놓은 것을 한 가지 살펴보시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일단 예, 에스씨에스엠이라는 것을 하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대부분 이제 세 가지가 다 System Center Operation Manager, Service Manager, Virtual Machine Manager인데요. 기본적인 일, 이, 삼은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들어오는 조건문 값만 틀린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린 custom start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Opalis의 Workflow Control에 보면은 custom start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어떤 누가 요청을 했을 때 시작을 하는 겁니다. Trigger policy라고 하는 것을 호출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요, custom start는 잠시 설명해드려요. 뭔가 시작이 되면은요, start log, C 드라이브의 logs에 브이엠 policy라고 하는 로그를 새롭게 만들고요. 있으면 append 합니다. 이 작업을 마치고 나면은 System Center Virtual Machine Manager로 뭔가를 던지는데요. Opalis의 옵션에 이렇게 System Center 제품군 및 추가적으로 설치 가능한 각종 management군, 연결 가능한 군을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Opalis 설치를 하시고 나면은 Deployment Manager라는 곳에서 Integration Package를 설치를 할 수가 있고요. Integration Package는 이미 상당수의 management 군에 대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Integration Package를 동작시키는 서버를 액션 서버라고 얘기를 하고요. Integration Package를 가지고 오신 다음에 해당되는 Integration Package를 실제로 액션 서버에 매니지먼, 그 registration 작업을 밟아주셔야 됩니다. 이러면 이제 계속 얘가 늘어난다는 컨셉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요, 이미 System Center Virtual Machine Manager의 정보들을 이렇게 설정을 해 놓았고요. get브이엠이라고 하는 것은 Virtual Machine Manager에서 가지고 온 겁니다. 얘를 더블 클릭해 보면 어떤 정보가 나올까요? 방금 보신 System Center Virtual Machine Manager에서 custom start에서 던져준 브이엠 name과 동일한 게 있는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즉 여기서 무언가를 던져줬는데 브이엠 name이 던져지고요. 얘는 제가 아직 설명을 안 드렸지만 어딘가에서 브이엠 name이라고 하는 string과 함께 던져줘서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이 브이엠 name이 있으면 비교를 하겠죠. 결과에 대해서. 이 결과가, 이 결과가 영보다 크면, 영보다 크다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시스템이 없다는 겁니다. true죠, true. 있으면 예, 있다라고 표시한다는 겁니다. 자, 더블 클릭해서 봤을 때 예, fail. 없을 경우에 compare value가 즉 영보다 크지 않은 경우에 영보다 크면 씨피유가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브이엠이 있다는 뜻이고요. 영보다 큰 것이 true가 되게 되면, 즉 있으면 이미 시스템이 있다는 것을 기록을 하고 끝난다는 것이죠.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요. 이 compare value는 제가 어떻게 만든 것이냐면 시스템을 가지고 와요. 시스템이 있는 경우에 씨피유가 분명히 있지 않겠습니까? 씨피유가 한 개쯤 분명히 있을 건데요. CPU 값이 영보다 크면 당연히 씨피유가 있다는 의미라서 true면 시스템이 동일한 게 있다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못 만든다는 뜻이고요. 없으면 다음에는 시스템의 여유를 체크합니다. 근데 여기 있는 모양이 trigger policy랑 똑같은데요. 얘를 더블 클릭해서 보면은 얘는 또 다른 workflow로 동작을 시키는 겁니다. Private Cloud demo에 from 에스씨브이엠엠에 이 번 check capacity에 요런 세 가지의 변수를 들고 가라는 뜻입니다. Drive letter, host letter, host server, minimum drive space를 가지고 가는데 이 번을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해되실 건데요. Custom start 이 세 개 값을 받습니다. 아까 여기서 보셨던 이 custom start도 동일하게 값을 받았던 거와 동일한 뜻입니다. 요 세 값을 받습니다. 받아가지고 디스크의 상태를 체크합니다. 컴퓨터 이름은 앞서 던져줬던 호스트 서버고요. 드라이브는 drive letter입니다. 이 시스템에 대한 disk status는 여기에 보시면 예, 모니터링에 disk status를 볼 수 있는 object를 제공을 합니다. 얘를 뽑아서 또 비교를 합니다. 얼마? 이 시스템의 디스크 드라이브가 앞서 던져진 값 중에서 drive space 퍼센트보다 큰 경우에 publish data를 볼게요. 여기서 custom start에서 요 값을 받아가지고 이 값보다 여유가 더 크면 이것에 대해서 예, 결과를 return 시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workflow가 돌아가고 나면 나오는 결과는 capacity status라고 하는 결과값으로 return되고 얘도 보시면 publish policy data가 된다는 것이죠. 그럼 얘가 정상적으로 다 돌고 나면은 이 번의 결과는 true냐 false냐가 나온다는 것이죠. 다시 일 번으로 돌아갑니다. 왜냐면 얘가 호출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분기점을 보게 되면은 true인 경우, 여유가 있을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하는 의미고요. 여유가 없을 경우에는 얘를 더블 클릭해서 보면은 왼쪽으로 가게 되겠죠. 밑으로. 그러면 문제가 있으면 여유가 없다라고 해서 프로그램이 끝나는 것이고요. 여유가 있으면 그 다음에는 여유가 있다는 사실을 로그에 기록하고 그 다음 작업으로 넘어오면 또 뭔가를 호출하죠. 삼 번으로 이제 호출할 겁니다. Server name은 앞서 제일 처음에 custom start에서 던져준 브이엠 name을 그대로 쓰고 있고요. 이 값을 가지고 삼 번을 간다는 겁니다. 가서 보면은 server name이랑 값을 받아서 template에서 이 server name을 가지고 브이엠을 생성합니다. 요런 컴퓨터에서 요런 폴더에 앞서 던져준 브이엠의 이름을 가지고 어떤 template을 가지고 만든다. 이것도 역시나 브이엠에서 가지고 온 거겠죠. 그리고 만들어진 결과에 대해서 return을 합니다. 결과가 정상이 됐는지, 어떤 컴퓨터가 만들어졌는지, 이 어떤 컴퓨터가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는 한 단순하게 하나 값을 넣는 것이 아니라 CPU, 메모리, 사이즈 이런 정보들을 다 앞서 만들어준 여기서 return 받아서 돌려준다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이 값을 가지고 또 옵니다. 그랬을 때 이 값에 대해서 조건문이 나오죠. Provision status가 true면, 즉 false가 아니면 이를 기록하고 이를 기록하고요. 끝냅니다. 얘가 만약에 provisioning status가 fail이면 문제가 됐다는 것을 기록하고 예, 끝낸다는 것입니다. 즉 이런 식으로 workflow를 조건부 베이스로 다 만들어 주는 것이 Opalis의 기본적인 일이고요. 그럼 이제 조금 헷갈릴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 생각해 보시면 이런 여러 가지의 integration pack들을 많이 활용을 하시면 사내에 있는 단순한 모니터링부터 시작해가지고 메일에 대한 것까지도 다 문어발 형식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제가 브이엠엠에서 어떤 값을 받아들이고요. OM 하나 볼까요? 오엠에서는 얘를 제가 동작시키면 첫 번째 보시면 alert을 모니터링합니다. 어, 특정한 컴퓨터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위험 요소고 종결이 되지 않았고 아이아이에스에 예, 문제가 발생을 하면 이것을 로그에 기록을 하고 그 다음에 provision을 호출합니다. 보시면 일 번을 호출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때 브이엠 name을 가지고 호출합니다. 호출할 때 중요한 거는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체크박스인데요. 이 작업이 끝날 때까지 이 다음으로 넘어가지 않겠다는 겁니다. 작업이 끝나서 넘어오면 이제 해당되는 alert을 종결로 변경하라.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곳에서 작업을 만들어 놨고요. System Center Service Manager에서 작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뭔가 값을 가지고 옵니다. 브이엠이란 값을 가진 게 활성화가 되면 instance가 똑같이 작업을 실행을 해서 종료를 한다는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작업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작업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럼 이제 실제로 돌려보도록 하겠는데요. Operation Manager에서 제가 먼저 스타트를 시키고요. 특정한 컴퓨터에 제가 서비스를 하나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요. 해당되는 적을 기록이 되어져 있던 코알라 클라우드의 아이아이에스 서비스를 일시적으로 중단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브이엠엠 같은 경우는 파일이 생기면 이런 뜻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한번 얘를 열어볼까요? 어, 어떻게 만드냐면 request라고 하는 폴더에 파일이 생기면입니다. 제가 여기서 일단 해당되는 workflow를 스타트 시키고 해당되는 파일을 준비하는데 이 안에 뭐가 있었냐면요. 코알라 공이라는 컴퓨터가 있었고요. 얘를 제가 C 드라이브에 request에다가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incident가 만들어지면 incident에 따라서 무언가 작업을 하도록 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도 돌아가고 있고 이제 여기서도 뭔가가 작업이 일어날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instance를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Service Manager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Service Manager에서 제가 incident를 하나 만들어 보죠. 아까 전에 조건문을 보셨다시피 브이엠이란 값이 들어가 있으면 해당되는 workflow를 동작시키라는 의미라고 되어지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그럼 instance 만들기를 클릭을 해서 instance에 대한 창이 뜨면 거기다 각종 정보를 입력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양식을 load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제목은 브이엠 생성 요청이라고 입력하고 코알라 클라우드 공삼 번을 요청을 하고 해당되는 작업의 분류가 어떤 작업인지, 하드웨어 역량은 높음, 긴급도는 뭐 중간으로 설정을 해서 확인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예, 마우스가 클릭이 빨리 안 되네요. 예, 보통을 클릭을 하고요. 확인 누르면 이것에 대한 instance가 만들어지고요. 이 작업을 Opalis에서 이제 모니터링 하라고 제가 스타트를 시켜놓죠. 스타트를 한번 시켜놓으면 계속 기다리고 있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이제 해당되는 instance를 만들었기 때문에 잠시 후에 브이엠 생성 요청이라는 백오 번 아이디가 생겼고요. 이 작업들이 Opalis를 통해 가지고 여러 컴퓨터 요청이 되게 됩니다. 아까와 틀리게 여기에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프로세스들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일 번이 동작하고 있고 삼 번까지 갔고요. 그 다음에 브이엠엠에서도 일 번이 동작하고 예, 삼 번이 돌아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잠시 후에 에스엠에서도 네, 뭔가를 받아서 일 번이 드디어 스타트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그럼 제가 C 드라이브에 로그를 열어보면은요. 로그 안에 브이엠 policy라는 값이 있고 이런 컴퓨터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제가 이때요, 브이엠엠 에스에스피 컴퓨터로 가가지고 System Center Virtual Machine Manager를 보면은 이 번과 삼 번이 현재 만들어지고 있고 요청이 된 사 번은 아직까지 안 떨어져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제가 여기 Virtual Service Manager에서 브이엠 생성 요청에다가 컴퓨터 이름을 코알라 예, 브이엠, 어, 클라우드 삼 번 했으니까 삼 번이 이미 만들어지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미 네, 이런 식으로 alert이 떴기 때문에 동작을 한 것이고요. 이 번과 삼 번이 이런 식으로 잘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Opalis라고 하는 제품은 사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들을 다 받아들여서 지금 보시다시피 System Center Service Manager와 오엠에서 동시에 삼 번이라는 컴퓨터를 요청했기 때문에 하나는 충돌이 나가지고 exist라고 해서 실패를 해버렸고요. 또 하나는 예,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이미 있냐 없냐에 대해서는 여기서 비교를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제가요, 에스씨에스엠에서 일 번을 만들도록 다시 한번 해당되는 instance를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하죠. 여기서 instance를 하나 생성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소를 하고요.
해당되는 예, 것을 삭, 어, 종결을 하고요. 이 Instance Manager 같은 경우는 이제 해결하고 종결을 하게 되면은 해당되는 작업을 닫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종결을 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일 번으로 한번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stance 만들기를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서 브이엠 생성 요청 코알라 클라우드 공칠 분리범주는 예, 이거는 적절한 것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하드웨어 문제, 영향은 높음, 긴급도는 보통 이러고 확인 누르면 예, 또 하나의 instance가 새롭게 백구 번으로 만들어졌고요. 이것을 Opalis에서 예, 받아들여서 어떻게 동작시키는지는 다시 한번 이제 여기서 동작이 되겠죠. 즉, 지금 여기 에스씨에스엠의 get object에서 새로운 instance가 만들어졌다는 것을 파악을 해서 호출하는 겁니다. 방금 전에 예, 요청을 했었어 가지고 일 번으로 넘어갔던 것이었고요. 일 번에서 어떤 일이 발생을 했었는지에 대한 log history를 가서 보면 여기에서 브이엠이 already existed, 이미 있었기 때문에 못 만들었다고 하는 history를 보실 수가 있겠죠. 이제요, 여기서 제가 이제 새로운 값을 확인하기 위해서 스타트를 시켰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이 get object가 해당되는 값을 불러들여서요, 스타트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현재 얘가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그럼 잠시 후에 append line을 하고 process 브이엠으로 넘어가겠죠. 그러면 로그에 지금 현재 칠 번이 이렇게 새롭게 기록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방금 전에 제가 instance에서 만든 것이 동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Opalis는 사내에 있는 인프라를 연결해주고 이것이 private cloud로 발전하는 기본적인 중앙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앞으로 데이터 센터의 오토메이션을 준비하는데 필수적인 제품군으로 자리를 잡게 될 예정입니다.